페더급 베테랑이자 전 잠정 챔피언 야이르 로드리게스가 벨라토르의 GOAT로 불리는 파트리시오 핏불을 맞이합니다. 핏불은 벨라토르 페더급과 라이트급 세계 챔피언을 모두 석권한 실력자로 이번 대회에 함께 출전하는 마이클 챈들러를 1라운드 KO로 꺾은 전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두 선수의 체격 차이는 무시할 수 없습니다. 핏불이 챈들러를 이겼다는 사실이 놀라울 정도로 핏불은 일반적인 페더급 선수에 비해 왜소한 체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의 키는 168cm로 볼카노프스키만큼 작습니다. 볼카노프스키 역시 페더급에서는 작은 편에 속하는데 핏불은 이보다 훨씬 큰 180cm의 야이르 로드리게스와 맞붙게 됩니다. 이러한 체격 조건은 핏불에게 타격전에서 불리하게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핏불은 레슬링 기술을 활용하여 거리를 좁히고 근접전에서 펀치와 팔꿈치 공격을 시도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핏불은 움직임이 다소 둔탁한 반면 야이르는 민첩하게 움직이며 끊임없이 스텝을 밟고 발차기 등 다양한 공격을 준비합니다. 물론 야이르도 코리안 좀비나 맥스 할로웨이와의 경기에서 그는 마치 멕시칸 스타일의 난타전을 벌이는 듯한 장면을 연출했습니다. 야이르는 이러한 난타전에 능숙하며 맥스 할로웨이와의 타격전에서 예상을 깨고 승리하기도 했습니다. 당시 많은 사람들은 야이르가 이렇게까지 공격적인 선수였나? 라며 놀라워했습니다. 그는 단순한 화려한 발차기 기술자 그 이상입니다. 물론 핏불은 강력한 타격 능력을 자랑하며 이는 그의 가장 큰 무기 중 하나입니다. 따라서 야이르가 핏불과 힘으로 맞붙는 것은 좋은 전략이 아닐 것입니다. 하지만 핏불의 키가 168cm에 불과하다는 점을 고려하면 야이르에게는 헤드킥과 바디킥을 적중시킬 절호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풋워크의 이점을 고려했을 때 야이르 로드리게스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핏불은 매우 뛰어난 선수이지만 UFC는 그에게 페더급에서 가장 까다로운 상대를 제시했습니다. 야이르는 디에고 로페즈와 같은 스타일의 선수보다 핏불에게 훨씬 더 어려운 상대가 될 것입니다. 스타일은 경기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치는데 디에고는 키커로서 좋은 상대가 아닙니다. 그는 뛰어난 풋워크를 가지고 있지 않으며 제자리에서 펀치를 주고받는 경향이 있습니다. 핏불은 보통 이런 유형의 싸움에서 강점을 보입니다. 하지만 야이르처럼 역동적인 킥을 구사하며 옥타곤을 끊임없이 움직이는 선수를 상대로는 훨씬 더 힘든 싸움이 될 것입니다. 야이르와 디에고는 체격 조건도 비슷합니다. 둘 다 180cm 정도의 키를 가지고 있어서 핏불이 이 경기에서 체격적인 이점을 활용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만약 핏불이 야이르 로드리게스를 상대로 승리한다면 타이틀 도전권을 얻기까지 단 한 번의 승리만을 남겨두게 됩니다. 하지만 야이르 로드리게스가 3라운드 TKO 승리를 거둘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로드리게스가 헤드킥을 적중시킨 후 그라운드에서 경기를 마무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코메인 이벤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패디 핌블렛에게는 라이트급 최정상급 선수로 발돋움할 절호의 기회입니다. 마이클 챈들러에게도 이 경기는 매우 중요합니다. 그는 승리를 위한 모든 것을 갖추고 있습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 재능, 운동 능력을 겸비했지만 종종 쇼맨십에 치중하느라 이러한 장점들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합니다. 그는 스스로를 UFC에서 가장 짜릿한 선수라고 부르지만 승리보다 화려함에 더 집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챈들러는 강력한 스트레이트 라이트, 상대의 가드를 무너뜨리는 페인트 동작, 훌륭한 outside low kick, 빠르고 직선적인 풋워크 등 다양한 기술을 갖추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그는 반칙에 가까운 교묘한 전술을 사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눈 찌르기, 뒤통수 가격, 그리고 fishing hooking까지 마이클 챈들러는 이러한 모든 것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최근 UFC에서는 반칙도 실력이다라는 분위기가 만연한 듯합니다. 패디 핌블렛도 이 점을 지적했습니다. 그는 챈들러가 규칙을 어기는 경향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으며 챈들러가 fishing hooking을 시도하면 손가락을 물어뜯겠다고 경고했습니다. 찰스 올리베이라의 뒤통수를 가격하고 케이지를 잡고 눈을 찌르는가 하면 더스틴 포이리에에게도 똑같이 뒤통수를 가격하고 fishing hooking을 시도했습니다. 심지어 저스틴 게이치의 눈까지 찔렀습니다. 정말 끔찍합니다. 특히 뒤통수 가격은 매우 위험하며 여러 번 허용할 경우 심각한 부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챈들러가 패디에게 반칙을 하든 하지 않든 챈들러가 여전히 승리할 만한 스타일과 기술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챈들러의 기술과 신체 능력만 놓고 보면 패디가 그를 이길 가능성은 희박합니다. 챈들러는 펀치력이 뛰어나지만 패디는 머리 움직임이 좋지 않습니다. 챈들러는 훌륭한 레슬러이자 폭발적인 힘을 가지고 있지만 패디의 레슬링 실력은 최고 수준은 아닙니다. 패디는 킥을 잘 구사하지만 킥을 찰 때 움직임이 둔한 경향이 있어서 챈들러가 압박을 가하며 거리를 좁힐 기회를 제공합니다. 챈들러는 평범한 패디 핌블렛을 이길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마이클 챈들러가 격투기 선수 중에서도 낮은 수준의 경기 운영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과거 벤슨 앤더슨과의 2차전이나 댄 후커와의 경기처럼 그는 뛰어난 기술을 바탕으로 침착하게 경기를 풀어나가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찰스 올리베이라와의 경기 이후부터는 승리 자체에 집중하기보다는 화려한 쇼맨십에 더 몰두하는 듯한 인상을 주었습니다. 반면 패디는 장거리 킥을 잘 활용하고 타격 능력도 뛰어납니다. 따라서 챈들러를 잡아낼 가능성은 항상 존재합니다. 특히 챈들러가 지나치게 공격적으로 나서거나 하이킥과 같이 먼 거리에서 날아오는 공격에 허점을 보일 경우 더욱 그렇습니다. 패디가 승리할 수 있는 방법은 몇 가지 있겠지만 챈들러는 절박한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그는 UFC에서 2승 4패를 기록 중이며 현재 2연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만약 그가 아직 랭킹이 낮은 패디 핌블렛에게 패배한다면 챈들러의 UFC 커리어는 사실상 끝날 수도 있습니다. 더 이상 큰 경기도 없을 것이고 중요한 매치업도 없을 것입니다. 그는 반드시 이 경기에서 승리해야 합니다. 챈들러가 1라운드 KO 승리를 거둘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이제 메인 이벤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일리아 토푸리아가 체급을 올리면서 공석이 된 페더급 타이틀을 두고 알렉산더 볼카노프스키와 디에고 로페즈가 맞붙습니다. 일리아 토푸리아가 단 한 번의 타이틀 방어만을 기록하고 무패 챔피언 타이틀을 포기한 것은 페더급에 항상 아쉬움으로 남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가 벨트를 가지고 있든 없든 이번 경기는 진정한 실력과 파워의 대결이라는 점에서 매우 흥미롭습니다. 알렉산더 볼카노프스키는 기술적으로도 뛰어난 선수이며 더 크고 강력한 상대를 상대로 승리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볼카노프스키의 최근 KO 패배와 그가 예전의 기량을 되찾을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이 이번 경기의 핵심입니다. 연패 이후에도 그의 타이밍 감각, 자신감, 그리고 경기력이 여전히 유지될 수 있을까요? 아직은 확신할 수 없습니다. 디에고 로페즈는 경기를 끝낼 수 있는 강력한 한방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볼카노프스키가 예전의 모습을 잃고 옥타곤에 들어선다면 더욱 그렇습니다. 하지만 볼카노프스키처럼 뛰어난 선수, 비록 전성기는 지났더라도 여전히 탄탄한 실력을 가진 선수를 상대로는 디에고 로페즈가 그를 이길 만한 기술적인 무기를 갖추지 못했다고 생각합니다.
로페즈는 화려한 기술을 가진 스트라이커는 아닙니다. 날카로운 각도, 뛰어난 풋워크, 깔끔한 콤비네이션으로 관중을 매료시키는 스타일은 아닙니다. 그의 강점은 폭발적인 순간적인 파워이지만 볼카노프스키와 같은 수준의 선수를 상대로는 그것만으로는 부족할 수 있습니다. 디에고 로페즈는 탄탄한 레슬링 실력을 바탕으로 상대를 그라운드로 끌고 가며 그라운드 상황에서 그의 주짓수 실력이 빛을 발합니다. 기술적으로 볼 때 그는 그라운드에서 최고의 기량을 발휘하지만 폭발적인 펀치력 덕분에 그라운드에서도 더욱 위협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전성기 시절에 알렉산더 볼카노프스키와 같은 선수를 이기기 위해서는 단순한 KO 파워 이상의 것이 필요합니다. 일리아 토푸리아가 단순히 파워만으로 볼카노프스키를 이긴 것은 아닙니다. UFC 역사상 최고의 순수 복서 중 한 명이라고 평가받는 그는 뛰어난 타격 기본기와 파워를 결합했기 때문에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펀처에게도 승리 가능성은 있지만 그것을 디에고 로페즈의 승리를 예측하는 주된 이유로 삼는 것은 다소 비논리적입니다. 그러한 예측은 보통 더 숙련된 선수를 선택하는 것보다 신뢰도가 낮습니다. 특히 페더급과 같이 기술적인 요소가 중요한 체급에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헤비급에서는 한 번의 펀치로 모든 것을 끝낼 수 있지만 페더급에서는 볼카노프스키가 더 이상 예전과 같은 기량을 보여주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KO를 따내기가 더 어렵습니다. 디에고 로페즈는 적극적으로 공격하는 펀처라기보다는 상대의 공격에 반응하는 카운터 펀처입니다. 그는 공격적으로 전진해서 KO를 노리는 스타일이 아닙니다. 브라이언 오르테가와의 경기부터 댄 이게와의 경기, 심지어 소딕 유수프와의 경기까지 그의 최고의 펀치는 상대의 공격에 반응하는 카운터에서 나왔습니다. 그는 주도적인 플레이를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볼카노프스키와 같이 거리 조절과 풋워크 활용에 능한 선수와 싸울 때는 이것이 큰 약점이 될 수 있습니다. 거리 조절과 풋워크가 뛰어난 선수에게 어떻게 깔끔한 카운터를 적중시킬 수 있을까요? 그를 압박하지 않는다면 그저 그가 속도, 거리, 위치 등 모든 것을 통제할 수 있는 공간을 내어주는 셈입니다. 볼카노프스키가 옥타곤을 장악하게 된다면 그를 이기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까울 것입니다. 볼카노프스키를 압박해야 합니다. 이슬람마카체프와 일리아 토푸리아는 모두 성공적으로 해냈습니다. 디에고 로페즈의 문제는 그들만큼 뛰어난 심폐 기능을 갖추지 못했습니다. 설령 압박감이 강한 경기 계획을 세우고 경기에 임한다고 해도 그 기세를 유지하는 데에는 시간적인 한계가 있을 것입니다. 디에고 로페즈는 UFC 데뷔 이후 1라운드가 지나면 모든 경기에서 눈에 띄게 속도가 느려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물론 댄 이게와의 경기는 약 77kg 계약 체중으로 갑작스럽게 진행되었고 이게는 평소보다 더 큰 체급에서 경기를 치렀기 때문에 적절한 비교 대상은 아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디에고 로페즈가 최고 수준의 심폐 능력을 입증하지 못했다는 사실이 바뀌는 것은 아닙니다. 특히 상대가 끊임없이 잽을 던지고 다리와 몸을 공격하고 신경계에 과부하를 걸어 에너지를 고갈시키는 압박을 가하는 고수준의 지능적인 경기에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디에고 로페즈에게 이 경기를 끝낼 기회가 약 2라운드 정도 남아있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그 시간 안에 끝내지 못한다면 볼카노프스키가 경기를 장악하고 압도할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특히 4라운드와 5라운드에서 볼카노프스키의 활약이 기대됩니다. 볼카노프스키의 팬이라면 첫 라운드가 매우 긴장될 것입니다. 그 라운드에서 모든 것이 드러날 것이기 때문입니다. 볼카노프스키가 여전히 예전의 기량을 유지하고 있는지 아니면 최근 경기의 부상이 그를 변화시켰는지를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볼카노프스키의 투지, 압박 능력, 침착함, 그리고 챔피언십 라운드 후반까지 페이스를 끌어올리는 능력은 그야말로 압도적입니다. 디에고 로페즈는 챔피언십 라운드에 진출하는 것조차 쉽지 않을 뿐만 아니라 볼카노프스키와 같은 수준의 기량을 갖추지 못했다고 생각합니다. 맥스 할로웨이와의 세 번째 경기를 보면 볼카노프스키의 펀치 속도와 정확성이 얼마나 뛰어난지 알 수 있습니다. 볼카노프스키는 맥스 할로웨이와의 세 번째 경기에서 거의 400번의 타격을 시도하여 그중 200번 이상을 적중시켰습니다. 디에고 로페즈는 그러한 페이스를 따라갈 수 없을 것입니다. 게다가 그 상대는 UFC 역사상 최고의 볼륨 스트라이커 중 한 명인 할로웨이였습니다. 맥스의 주된 전략은 끊임없는 파워와 지치지 않는 체력을 바탕으로 상대를 압도하는 것이지만 볼카노프스키는 자신만의 방식으로 그를 제압했습니다. 만약 볼카노프스키가 예전의 기량을 완전히 잃었다면 디에고 로페즈가 KO 승리를 거둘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볼카노프스키가 전성기만큼은 아니더라도 여전히 로페즈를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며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여줄 가능성도 있다고 봅니다. 배팅 배당률은 볼카노프스키가 마이너스 125로 우세한 반면 로페즈는 플러스 105로 근소한 차이로 불리합니다.